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면에 검은색으로 보이는 현상이 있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면이 뒤집힌 문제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combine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고 면을 지우고 브릿지로 채워도 문제가 생겼다 라고 또 언급했습니다. 다른 컴퓨터로 작업해도 똑같다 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텍스처 작업을 하는데 이 현상의 문제 때문에 생기지 않을지 고민입니다 라고 하고요. 어떤 연유로 오류가 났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하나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마지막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선 텍스처 작업하는데 이 현상 때문에 문제 생기지 않을지 고민입니다 라고 이제 하셨는데, 이건 사실상 텍스처랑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디스플레이 관련된 부분인데, 그 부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연유로 오류가 났는지. 뭐 사실상 위에 있는 거는 어떤 이유로 발생했는지에 대한 것들을 알게 되면 이 위에 부분 다 해결되는 부분이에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검은색 형태로 뭔가 채워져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면을 이렇게 지우면 뭐 지워지긴 해요. 그리고 이제 뭐 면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브릿지라고 하는 걸 하게 되면 면이 그렇게 아까처럼 검게 생기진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케이스가 있죠. 여기 부분을 만약에 지웠다 라고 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브릿지를 하게 됩니다. 아이고, 브릿지를 한다라고 하면, 아이고, 뭐 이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녹색이라고 하는 거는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엣지하고 엣지, 여기 다 녹색으로 나오네. 그러면 어떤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걸 지우고 엣지하고 엣지를 선택해서 브릿지 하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으로 묻어나오는 부분이죠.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그 부분도 존재하게 됩니다. 과연 뭐 때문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녹색이라고 하는 거는 material이 이제 지정이 안 돼서 그렇게 되는 부분인데, 이거는 이렇게 새로 재질을 적용해 주게 되면 문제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녹색은 없어지게 되죠. 뭐 녹색이 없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하얀 검은색과 이런 것들은 그대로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어떤 걸로 이제 생기는 부분이냐면요. 모델링 메뉴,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메쉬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뭐 노멀 방향 뒤집는 부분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이 밑에 있는 vertex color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Apply color라고 해서 어떤 특정 색깔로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vertex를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는 vertex를 만약에 노란색으로, 아니 빨간색으로 적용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apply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선택한 vertex를 빨간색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Verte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변 영역이 조금 표현이 되게 되고요. 만약에 face 선택을 하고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딱 사각형 형태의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지금 어떤 이유에서인지 apply 이 칼라 설정이 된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붉은색으로 바뀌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생긴 부분이에요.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없앨 수 있느냐라는 질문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왜 이게 필요한가 라는 또 궁금증도 있겠죠. 우선 왜 필요한가, 어떨 때 사용하게 되는가 라고 하는 거는 여기는 이 vertex에 어떤 정보값을 가지고 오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Apply, 이게 vertex의 칼라의 정보를 가지고 와서 뭔가에 활용할 때 사용하게 되는 부분이죠. 어쨌든 이제 그런 이유에서 하게 되는데요. 여기 밑에 보게 되면 이제 color set edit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sculpting, freezing, 그 다음에 여기에 sculpting mask, 이런 칼라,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의 이 sculpting 할 때 어떤 칼라를 이용해서 적용된 게 반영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RGB 형식으로 여기는 부분이 색칠이 지정된 거예요. 여기는 이 color set 정보값을요. 만약에 지우고 싶다 라고 하면 이거 선택을 해서 지우면 됩니다. Delete, 어디 갔나? 리무브, delete 선택하고 지우고 하게 되면 이 vertex 칼라에 대한 정보가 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또 새로 만들고 싶다라면 선택해서 apply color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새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기본적으로 color set 1이라는 이름으로 지정이 되게 됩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vertex 칼라기 때문에 여기다가 만약에 특정 재질을 넣어줬다. 예를 들어서 boolean을 적용해주고요. 뭐 체크 무늬로 파일 넣어줬다라고 하면 화면상에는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제 렌더링을 하게 되면 그냥 체크 무늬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vertex 칼라는 실제 렌더링 할 때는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요소예요. 칼라 값을 보여주기 위해서 sky dome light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붉은색은 표현되지 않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vertex 칼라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한 거기 때문에 뭐 normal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상관없는 부분이 되게 되고요. Vertex 칼라를 적용했을 때 그 주변으로 남기 때문에 bridge를 해도 약간 묻어나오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이후로 되는 부분이고요. 이거를 가깝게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가깝게 뭐 이렇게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굳이 신경 안 쓰고 이 color set을 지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sculpting이라고 하는 어떤 걸 활용할 때 이 게 사용됐었을 거예요, 아마도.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역시나 질문 있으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